오늘은 저희 엘에스트랙터 이에이치엘 컨트롤에서요, 어, 견인 제어 기능에 대해서 여러분께 알려드리겠습니다. 어, 견인 제어 기능 이에이치엘 컨트롤의 첫 번째 작업 설정 버튼 있잖아요. 설정, 작업 설정 버튼을 키를 켜시고, 키를 켜시면 불이 위치에 불이 들어오잖아요. 그러면 로타리 작업입니다. 그러면 작업 설정 버튼을 누르시면 견인 작업, 전기 작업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경심 작업이고요. 경심은 연결이 안 돼 있으니까 경심은 작동이 안 됩니다. 자, 경심은, 경심은요, 어, 로타리 문짝에다가 와이어를 연결해서 로타리 문짝이 움직이는 것에 따라서 로타리가 자동으로 상승하고 하는 기능입니다. 그런 로타리 문에다가 어, 와이어하고 브라켓을 장착을 하셔야 됩니다. 자, 위치는 로타리 작업이니까 이대로 그냥 작업을 하시면 되고요. 견인 작업은 이렇게 누르셔, 작업 설정 버튼을 누르셔서 견인해 놓으셨잖아요. 그러면 위에 다이얼이, 다이얼이 견인 경심 다이얼입니다. 보이시죠? 견인 경심 다이얼. 자, 작업을 견인해 놓고 작업을 쭉 하시는데요. 어, 밭에서 쟁기질이나 논에서 쟁기질을 하시는데, 어, 밭, 논 환경이 돌이나 무슨 부하받을 환경이다 그러시면, 독이 많고 그러시면 다이얼을 플러스 쪽으로 상황에 따라서 돌리십니다. 그러면 어, 왼쪽으로 돌리시면 반응이 둔감하고요. 천천히 플러스 쪽으로 돌리면 돌릴수록 민감합니다. 그래서 전기 작업이나 하시면, 전기 작업을 하시면 독이 많은 논에 따라서 이제 다이얼을 돌리실 거 아닙니까? 그럼 돌리시면 전기 작업하고 가시다가 독에 걸린다, 그럼 부하를 받을 거죠, 받습니다. 그러면 전기가 자동으로 그 부하에 받는 만큼 상승을 합니다. 그리고 부하를 안, 다시 안 받으면, 상승하면 이제 부하를 안 받겠죠. 그러면 다시 전기가 하강을 자동으로 합니다. 상승 하강을 부하에 받으면 자동으로 합니다. 자, 다이얼 설정을 잘 하셔야 돼요. 자, 독 같은 게 많으면 플러스 쪽으로 많이 돌리시고, 독 같은 게 없고 고슬고슬한 땅이다 그러면 왼쪽으로 돌리시면 됩니다.
다이얼을 둔감, 인감입니다. 전기 이에이치엘 컨트롤의 승하강 레바를 어느 정도 깊이로 맞춰 놓으시고 작업을 하시면, 어, 견인해서 작업하시면 부하를 받으면 자동으로 전기가, 레바를 안 건들고 이대로 가실 거 아닙니까? 그러면 전기가 자동으로 상승 하강을 합니다. 부하를 받는 것에 따라서 상승을 합니다. 네. 뒤쪽에 가서 어떻게 반응을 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엑스피 모델, 엑스피 모델. 자, 이건 똑같죠? 엑스유하고 이거하고는 똑같습니다. 자, 엑스피는 위에 뚜껑이 없습니다. 엑스유는 뚜껑이 있었는데 엑스피는 뚜껑이 없습니다. 자, 전기 작업을 하고 가시면 부하를 받으잖아요. 그러면 대가 세, 링크 arm을 작동을 시킵니다. 그러면 상승을 합니다. 안에서 견인이 눌러진 상태에서요. 어, 견인이 눌러진 상태에서 어, 저희 엑스피는 위에 뚜껑이 없습니다. 뚜껑이 없어요. 뚜껑이. 전기 작업을 하시면 부하를 받으면 arm대가 링크를 이렇게 누릅니다. 그러면 전기가 상승, 놓으시면 또 내려갑니다. 링크를 건들면 상승, 놓고 내려갑니다. 자, 부하를 받는다. 전기 작업 하시다가 독에 걸리잖아요. 부하를 받으면 대가 링크를 건듭니다. 살짝 건들면 상승하고, 다시 부하가 안 받으면 다시 내려가고, 부하를 받으면 올라가고 다시 내려가고. 자, 상부 링크 핀을 꽂는 데가 구멍이 하나, 둘, 세 개가 있는데요. 자, 링크 대가 위에가 있기 때문에 상부 링크 핀을 위에다 꽂으시면 감도가 민감해집니다. 그래서 어, 상승이 빨리 되고, 가운데는 표준이고요. 아래쪽은 둔감입니다. 핀을 어느, 어디에다 꽂느냐에 따라서 이게 민감도가 달라지니까 그걸 보시고 잘 참조하시고 꽂으시기 바랍니다. 전기작업, 견인제어, 감도 조절. 감도 조절이 어, 이 링크대를, 오른쪽에 링크대가 있잖아요. 네, 링크대를 arm을 건드려서 이렇게 작동하는 겁니다. 엑스피 모델 네, 견인제어 기능에 대해서 어, 여러분께 설명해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